안녕하세요. 장갑낀 맥가이버입니다. 제가 지금 선풍기, 그 벽걸이 선풍기 두 개를 재활용하는 그 주워왔어요. 뭐 더 이상 선풍기 수리는 안 하려고 했는데, 어, 괜찮아 보여서, 괜찮아 보여서 두 개를 주워왔고, 뭐 다른데 뭐 사용을 하겠죠. 뭐 이제 수리를 해서. 근데 여름이 가까워 오는데 선풍기가 몇 개 버려져 있더라고요. 버려져 있었는데 제가 일단 쉽게 뺄 수 있는 게 두 개가 있길래 빼왔습니다. 빼왔는데 하나는 먼지가 굉장히 많고 하나는 그래도 좀 양호해요. 그래서 지금 이쪽 거부터 어, 뭐 먼지가 좀 없는 거, 먼지가 있는 거는 청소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먼저 청소를 하고 수리를 하고, 이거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일단 이 녀석부터 어디가 고장 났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녀석을 먼저 전기를 넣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전기를 일단 넣어야 되니까 전기를 꽂고, 어, 전원이라고 불은 들어오네요. 전원에 불이 들어오고, 음, 풍속, 풍속이라 그래서 눌러볼게요. 아, 일반 풍, 약 이렇게 들어오는데, 어, 전혀 느낌은 없습니다. 전혀 느낌이 없어서 어, 강으로 했는데도 안 되네요. 일단 뭐가 문제인지 커버 벗겨내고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벗겨내고 커버를 빼내고 풍속을 눌러도 <laughs> 느낌이 없어요. 아, 이거 안 될 것 같은 느낌. 시간? 시간? 음, 지금 상태로는 어, 정확한 원인을 찾지 못하겠습니다. 자, 안쪽을 좀 그 커버 쪽, 원래는 이 정도에서 보면 안 돌게 되면 이 모터 쪽에 부하를 받거든요. 부하가 그래서 이렇게 붕 하는 느낌이 돼야 되는데 느낌이 없어요. 그래서 뒤쪽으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날개 빼고, 음, 날개를 빼고 확인할게요. 날개를 일단 분해를 하고 뒤쪽에 있는 모터 쪽 커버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은 이제 분해하기가 뒤쪽에 볼트가 없고 앞쪽에 락을 걸어 놨어요. 그래서 요거를 좀, 음, 벗겨내고 한번 뒤쪽을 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분해를 해보니 이게 보니까 리모컨 선풍기예요. 리모컨 선풍기고 이쪽에 보면 출력 측에 뭐 정확하게 뭐 티알은 티알이라고 좀 쉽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어, 티알이라고 써있네. T라고 써있어요. 티 원, 투, 쓰리, 포까지 해서 출력이 네 개 정도 나가고, 음, 여기는 뭐 중성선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뭐 N이라고 N선이 하나 있어요. N선이 있고, N선이 이제 이렇게 검정색으로 해가지고 이 그 선풍기 이쪽으로 들어갔어요. 본체로 들어갔고, 그러니까 즉 모터 쪽으로 들어가서 미리 들어가 있는 거죠. 들어가 있고, 여기에 이제 그 히트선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그 브라운색, 그죠? 브라운 갈색이 어, 티알을 통해서 이렇게 해서 출력이 나와서 이쪽으로 와야 돼요. 이쪽으로. 어, 그래서 중성선이 하나 가서 동작을 해야 되는데, 이쪽에 아무래도 이 안쪽에 휴즈가 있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. 중성선에 휴즈를 달지는 않지만, 그래서 출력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요쪽에 연결하는 요, 여기 그 속에 있는 본체 쪽을 뜯어보고, 뜯어보고 안쪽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확인해보고, 어, 검정색 선을 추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모터를 분해를 했는데, 야, 쉽진 않네요. 이 검정색 선을 따라가서 한번 이 안에 음, 보호를 해 놓은 요 그 이쪽을 뜯어서 어떻게 됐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쉽지만은 않아 보이긴 합니다. 선 하나가 좀 안 좋아 보이고, 일단 좀 자세히 보면 검정색 선이 원래 오는 거거든요. 와서 N이 와서 이쪽에 이제 살펴봐야 되는데, 요 선 하나가 어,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뭐, 고, 뭐 고장 난다고 해서 문제될 게 없기 때문에 요걸, 음, 안쪽을 검정색 선 따라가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단지 요걸 이렇게 찾아 들어가다 보니까 여기 안, 안에 온도 휴즈가 하나 있습니다. 온도 휴즈가 하나 있는데 그 검정색 선, 그죠? N이라고 할 수 있는 검정색 선에 물려 있어요. 연결되어 있고, 이게 이제 온도 휴즈를 통해서 이쪽으로 다시 연결됐는데, 음, 온도 휴즈를 빼기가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고, 제가 온도 휴즈가 없어서 이거를 인터넷에 구하면 며칠 걸릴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이거는 일단 온도 휴즈까지만 빼보고, 어, 온도 휴즈의 사양 한번 확인해보고, 그 다음에 수리 여부를 판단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일단 며칠 후에 온도 휴즈가 잘 안 보이네. 온도 휴즈가 왔어요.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고 똑같은 게 있었는데 살짝 좀, 음, 비싸다는 생각에 제가 이제 조금 더 좀 똑같은 사양인데, 똑같은 사양인데 잘 안 보이네. 똑같은 사양인데, 음, 가격이 좀 저렴한 걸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. 크기가 조금 큰 것 같아요. 크기가 살짝 큰 것 같은데, 아, 이 자체가 온도 휴즈가 나간 건 확실해요. 온도 휴즈가 나간 건 확실하고, 뭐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게, 해보겠지만, 그래서 온도 휴즈로 교체했을 때 이게 수리가 될지는 모르겠어요. 이게, 어, 쉬워 보이진 않지만, 그러나 고장난 걸 하나 이제 부품을 찾았기 때문에 일단 교체를 하고, 음, 그 선풍기의 코일도 열을 살짝 먹은 듯 합니다. 온도 휴즈가 나갔다는 것은 뭐 백삼십 도의 스펙을 가지고 있는데 백삼십 도 이상이 지나, 음, 더 오르게 되면 이제 휴즈가 끊어지는 거죠. 그래서 끊어진 이유가 있겠죠. 그래서 이거 이유가 있겠지만 어찌됐든 확인은 좀 해보고, 음, 교체를 해서 전원을 넣어보고 동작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온도 휴즈가 좀 며칠 만에 왔는데, 어, 일단 교체하는 거는 뭐 쉽습니다. 이 두 개 교체하고 쇼트 나지, 나지 않게 확인한 이후에 교체하고, 음, 조립을 다시 한 다음에 영상을 계속 찍도록 하겠습니다. 괜히 하나 두 개를 가져왔었는데 하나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. 아무 먼지가 엄청 묻었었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지만 기구적으로 많이 깨졌더라고. 이 그 플라스틱 제품을 너무 오래 썼기 때문에, 음, 경화가 일어나거나 뭐 이렇게 좀 문제가 생겨서 많이 깨졌어요. 그래서 그거는 다시 재활용하는 곳에 <laughs> 갖다 놓고, 이거 하나만, 온도 휴즈 교체하는 이거 하나만 지금, 음, 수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온도 휴즈는 교체를 했습니다. 교체를 해서 납땜 처리를 했고, 이제 절연 작업만 잘하면, 음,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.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으나 절연 작업 튜브 잘 끼워서, 음, 처음에 분해하기 전과 같이 똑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쉽지는 않지만 일단은 이렇게 해서 선풍기에 온도 휴즈가 장착되어 있다라는 자체만을 찾아낸 것도 괜찮은 소득 같긴 합니다. 온도 휴즈 교체하고 다 이제 그 조립을 마무리 했어요. 조립을 마무리 했는데 손으로 축을 돌려봤더니 굉장히 좀, 음, 우리 일반적인 표현으로 뻑시다 그랬나? 좀 빡셔요. 그래서 제가 그 전에 그 더블유디 사십으로 많이 했었는데, 그거는 이제 윤활 방청이라 방청에 좀 그 효과를 좀 띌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스핀들 오일, 그래서 뭐 우리 재봉틀, 어, 거기에 쓰는 오일을 한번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걸 가지고 축에 도포를 좀 하고, 어, 손으로 잘 돌렸을 때 잘 돌아가면 전기를 넣고 한번, 어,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스핀들 오일을 한번 도포하고 손으로 지금은 이렇게 돌렸을 때 스-, 바로 쓰잖아요. 거의 뭐 부하를 좀 많이 받을 것 같아서 스핀들 오일로 마무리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온도 휴즈 교체하고 조립하고 스핀들 오일 좀 넣고 지금 전원을 넣게 되면 잘 돕니다. 잘 돌고 약풍 정지시키면 자 자연스럽게 쓰긴 해요. 뭐 좀 아직도 빡시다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하는데, 그래서 아마 처음에 이게 그 열을 받았다는 이유가, 열을 받은 이유가, 온도 휴즈가 나간 이유가 아마도 제대로 회전을 못해서 열이 백삼십 도 이상이 올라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온도 휴즈를 교체하고 뭐 조금은, 조금은 좀 뭐 시간이 좀 걸렸어요. 뭐 그 온도 휴즈 이제 인터넷으로 주문을 했는데 빨리 오기는 했는데 제가 시간적 여유가 없어서 요거 하나에 사천사백 원씩 주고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. 구매를 해서 교체를 했어요. 중국산이지만, 실제 중국산이지만 온도 휴즈가 장착되어 있는 그래도 괜찮은, 괜찮은 선풍기입니다. 그래서 요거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조립을 다 한 다음에 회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뭐 잘 된 것 같긴 해요. 어, 일단 날개 끼우고 완성했습니다. 지금 완성을 했고 잘 돼요. 회전 잘하고, 여기 이제 일반풍, 강풍이고 약풍, 그죠? 약풍, 중, 강. 어, 시간도 입력 잘 되고, 모드로 바꿔보면 수면풍, 뭐 회전도 잘 되는데, 뭐 어찌됐든 뭐 수-, 뭐 수리가 된 것 같습니다. 온도 휴즈 사천사백 원짜리 하나 사서 잘 뜯어보면, 어, 수면풍 잘, 자연풍 잘 되네요. 그래서 요거 사천사백 원짜리 하나 사서 똑같지 않지만 스펙은 똑같기 때문에, 어, 교체를 해서 이렇게 선풍기를, 음, 저 재활용 센터에서 재활용에서 가져온 그 벽걸이형, 벽걸이형 선풍기를 수리해 봤습니다. 아, 뭐 온도 휴즈 때문에 문제가 생겼던 건데, 온도 휴즈가 나가는 바람에 전원 자체가 들어오지 않았었는데 온도 휴즈 교체함으로 인해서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. 자, 선풍기 수리 지금까지 장갑낀 맥가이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